이렇게 소분해서 이렇게 넣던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은 일일이 해동시키기보다는 에이 이거 뭐 거시기도 이렇게 고기 양도 뭐 적고 이렇게 뭐 잘라서 소분을 했는데 그냥 굽게 돼갖고 구면서 이렇게 찍는 사람들이 있어. 그렇게 하고 특히 이제 재어진 음식들, 그래서 재어진 음식들은 고기 자체에서 이제 재어진 음식들은 오히려 고기 속에 스며들잖아.
아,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스며들었기 때문에 이제 양념이 된 상태에서 이제 이게 하기 때문에 그 양념이 이제 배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뿌리는 것보다 그나마 나서.
약 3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문제는 처음에 이제 구울 때 양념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고기를 구울 때 이제 이렇게 양념을 이제 우리가 그 브러쉬 같은 걸로 이렇게 칠해준다든가 아니면 거기다가 양념을 가하면서 이제 이렇게 뿌려준다든가 그래서 굽는 사람들이 있거든.
아,
그러니까 그 음식물에서 틀려. 그래서 고기를 바로 냉동고에서 꺼내서 이렇게 딱 드셔야 되면 이게 고기가 굽더라도 약간 질겨.
아,
그 안에 이제 수분기가 작기 때문에.
아하,
그래서 고기 같은 거는 이렇게 먹기 전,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가 이거 저녁에 고기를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한 두세 시간 전에 그 냉장실에다가 자연적으로 해동. 이 어떤 사람들은 고기를 빨리 해동시키기 위해서 뭐 싸갖고 뭐 물에다 이렇게 담궈 놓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뭐 밖에다 꺼내 놓는데, 그래서 고기 같은 경우는 그런 거 해동시키려면 억지로 해동보다는 자연스럽게 냉장실로 옮겨갖고 냉장실에서 자연스럽게 해동되도록 만드는 게 좋아.
아,
그래서 먹는 약, 자기가 뭐 한 번에 먹는 양이 보통 한 300g에서 400g 정도를 우리가 많이 먹는다 그래.
아,
대부분 이제 보통 이제 1kg를 봤을 때 보통 이제 4등분 내지 3등분, 그러면 보통 250g에서 300g이 보통 이렇게 한 끼 먹는 양이라고 그래, 보통.
아하, 어, 와,
그래서 그 1kg 같은 경우는 3등분 내지 4등분으로 이렇게 냉동실, 그러니까 집어넣기 전에 소분을 해서 이렇게 집어넣는 게 좋고, 그래서 한 번 먹을 때 한 개씩만 꺼내서, 그래서 한 번 해동시킨 거는 다시는 냉동실에 안 들어갈 수 있게끔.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어.
그러니까 한 번 해동시키면 한 끼 먹을 수 있는 양. 그래서 300g에서 400g 정도를